네?
때론 조직의 의지와 개인의 의지가 상충할 때가 있다. 개인으로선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결단을 조직이 원하는 순간이 있지. 대의를 위한 선택의 순간, 너라면 어떡할 거냐?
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는데요.
우리 이기숙사를 위해 얼마나 희생할 수 있냐는 소리다.
희생이요? 글쎄요. 어떤...
일단 이거 한번 봐봐.
네? 어!
구제이, 남자 대 남자로 얘기하는 거다. 남자답게 여자 한 번 대볼 생각 없냐?
네?
네가 눈 한 번 탁 감고 여자 한 번 대주면 우리 팀 전체가 이기는 거야. 어때?
절대, 절대로 싫은데요?
야, 구제이, 내가 널 그동안 쭉 지켜봤는데 너야말로 여장을 위해 태어난 놈이라고 할 수 있어. 너 여장에 재능 있다고.
죄송합니다. 저 못 들은 걸로 할게요. 저 먼저 가볼게요.
야, 야, 구제이 임마! 너 남자가 남자답지 못하게! 야, 여장 한 번 하자니까! 참.
이거 수선이 좀 어렵겠는데? 그냥 새로 하나 사.
아, 그래요? 예, 그- 그럼 뭐 그냥 주세요.
많이 낡았던데. 그냥 새 신발 하나 사지. 왜 굳이 그걸 고치려고?
아, 그 시합 때 자주 신던 거라 발에 좀 익어서. 그리고 그거 신고 프리킥으로 세 골이나 넣었거든. 공이 좀 잘 감겨서.
프리킥?
응. 아, 그 넌 축구에 대해서 잘 모르지?
<laughs> 전에 몇 번 봤던 것 같은데.
그럼 내가 우리 팀에서 무슨 포지션을 맡은지도 잘 모르겠다.
어, 그게 외모 담당?
어, 뭐 외모 담당이기도 하지.
이리 줘봐.
응? 어, 고마워. 음.
잘 먹었어. 다음엔 내가 쏠게.
그래, 됐다 비싼 걸로 먹을 거다.
<laughs> 그래라.
가자.
어.
방에서도 운동하는 거야? 진짜 되게 열심히 하는구나. 아, 그리고 태준아, 앞으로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부려먹어. 내가 또 뭐든 도와줄 거니까.
그런 거 없거든.
응? 뭐라고?
그런 거 없다고.
못 들었어. 방금 뭐라 그랬어?
그런 거
아! 필요한 게 뭐라고?
필요한 거 없다고.